모세글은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이제 애굽을 심판하시고 애굽을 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리고 애굽에 있던 자기 백성들을 구원해 내시죠. 그리고 약속하신 땅, 조상들에게 언약으로 주신 그 땅으로 이끌어 가시는 첫걸음이 떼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곳에서 유월절이 제정이 되고 처음 시작이 되고, 유월절이 있는 그달을 하나님께서 너희의 첫 시작으로 삼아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만큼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이제 세워질 나라, 국가, 그리고 그 국가 백성 이스라엘 민족 전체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을 지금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출애굽 역사요. 그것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그래서 이집트를 사정없이 치시죠. 우리가 아는 바대로 10가지 재앙으로, 만약에 돌이켰다면 바로가 10가지 재앙은 미치지, 10번째 재앙은 미치지 않겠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시려고 이 바로의 마음을 심히 강팍하게 하셔서 9번째까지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려도 돌이키지 않고 10번째 재앙이 임해서야 비로소 그 고집스러운 것을 꺾고 하나님의 뜻대로 그 백성을 내보내게 됩니다. 바로 그곳에 유월절이 있는 것입니다. 지금 선지자들의 글에서 다루는 하나님께서 이집트를 치신다. 그러나 치심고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치고 또 고쳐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집트조차도 하나님의 눈에 이제 처음에는 완전히 이스라엘만 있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끌어내시고 그 끌어내신 것을 통해서 유월절을 제정하시고 그걸 통해서 이 백성을 약속하신 땅으로 완전히 들어가서 땅을 기업으로 얻게 하시는 모든 일들 다 이루고 지금 이사야를 통해서 예언하시기를 그 치시며 벌하신 이집트 그곳에 하나님께서 모시아 구원자를 보내신다. 라브 보호자를 보내신다. 그러면 이 이집트 땅의 한 중앙에 여호와를 위한 예배단이 세워지게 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모시아 구원자, 라브 보호자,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 유월절을 세우시고 이 유월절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완전히 생명으로 이끌어내시고 속량이 무엇인가를, 죽음 가운데에서 생명이 무엇인가를 보이신 모든 것은 본래 완전히 이스라엘과 유대인들의 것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이 일의 이제 핵심으로 이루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아 구원자를 이집트 땅에 보내시면 이집트에 하나님 예배의 단이 세워지게 된다. 이것이 이집트를 치고 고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까지 지금 성경은 담아내고 있습니다. 유월절은 그렇게 담아내고 있는 것이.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뜻은 항상 치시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정하신 때가 되면 그 치신들을 대하여 고치시는 하나님, 치료하시는 하나님, 어루만져 주시는 하나님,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좀 같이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 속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이런 하나님의 이런 일하심은 나라와 민족에게도 그와 같이 역사하시지만 우리 한 사람 개개인에게도 하나님은 때로는 만지십니다. 때로는 치시대요. 때로는 치고 때로는 벌하고 징계하고 신실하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막 골고루 때리셔. 머리부터 발끝까지 골고루 때리셔. 한 곳만 계속 줘 패면 여기 깨져가지고 죽어버릴까 봐서 여기도 때리시고 여기도 때리시고 골고루 때리시고 알아듣게까지 9번의 재앙을 주시는 거예요. 그 사이에 돌이키면, 그렇게 기회를 주실 하나님께서 머리부터 발까지 골라가면서 치실 때에 돌이키면 됩니다. 그러면 10번째 이 죽음에까지는 이르게 되지 않는다 말이에요. 끝까지 버려. 끝까지 가버리면 이 죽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치실 때에는 반드시 그 사람이 돌이킬 만하게 치신다 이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긍휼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사랑의 매, 사랑의 회초리 이런 표현이 그래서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믿는 백성이 복이 있는 거예요. 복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믿는 백성이 그래서 망하지 않는 것입니다. 적당하게 때리신단 말이죠. 죽을 만큼 안 때리셔요. 돌이키고 회개할 정도만큼 치신단 말이죠. 네. 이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하나님은 반드시 자기의 백성이라면 돌이켜 회개하고 생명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요. 그 하나님으로부터 맞는 사람은 그래서 복되다 하는 것입니다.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복 주시며 이르시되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이 세 나라 중에 하나님께 얻어 터지지 않은 나라가 있으면 나와보라고 하세요. 참. 네. 그러나 하나님은 치시고 벌하시고 그러나 마침내 복이 있을지어다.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중보기도 할 때 믿음이 오는 것은 이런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게 믿음을 갖고 중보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면 어떻게 기도하겠어요? 어떻게 중보하겠어요? 그러나 이분이 우리 아버지다. 이분이 우리 하나님이다. 이걸 알기 때문에 이 사람, 저 사람 하나하나 상황과 형편을 놓고 하나님 기도하고 간구하고 또 하나님이 새롭게 하실 것에 대한 그런 막 꿈을 꾸게 되고, 여러분, 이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믿음과 그런 사랑과 그런 긍휼인 줄로 믿습니다. 그걸 따라서 우리가 서로 돌아보고 중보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여러분, 중보라는 것은 그 사람은 기도할 수 없는 상황에 빠진 거예요. 저 사람은 자기 힘으로 어떻게 해볼 수 없는 상황에 빠졌어요. 그래서 옆에 있는 사람들이 그 상황, 그 사람들을 놓고 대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이 사람이 해야 될 기도와 간구인데, 이 사람이 해야 될 회개인데 내가 대신 하는 거예요. 이것이 중보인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사랑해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그냥 죽음 직전까지, 완전히 멸망 직전까지 이르는 자들을 위해서 주님이 계속 아버지 앞에 중보하고 가는 거고, 기도 안 해요. 기도 <laughs> 못해. 완전히 그냥 넘어가가지고. 그럴 때 하는 게 중보예요. 그럴 때 하는 게 예수님과 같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런, 예수님께 받은 사랑이 그때 작동하는 것입니다. 보니까 완전히 그냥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으로 들어가 버려요. 이런 사람, 이런 형편을 놓고 주님 앞에 대신 올려드리는 사람이 예수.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하신 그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은 바로 이런 사람이요. 예수님이 알아주는 제자는 바로 이런 제자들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을 막 상하게 한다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 마음과 다르다고, 여러분 놔버리면 그걸로 끝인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어떤 자를 주님이 이렇게 찾으시고 용납하셨는데 그럴 수 없다. 그럴 수 없고 기도하고 간구하고 중보하고 마침내 복이 있을지어다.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그곳에 이르기까지 함께 가는 것입니다. 지금 유일하게 유월절을 지킨 왕이 요시야 왕이다. 그리고 지금 딱 말씀하신 그 상황이 20장으로 바로 이어지는 상황이 바로 그 상황. 애굽 왕 누가 딱 올라와가지고 므깃도에서 전투를 하면서 쌌는데 그게 그냥 변장까지 하고 있는데 이 요시야 왕을 뚫었어요. 죽어요.
그리고 나온 그 죽음에 대한 또 다른 선지자의 글에 등장하는 것이 바로 이 요시야의 죽음인데, 스가랴서에 하다드림몬에 있던 애통과 같은 애통함이 이 백성에게 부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것은 요시야 왕이야말로 이렇게 유월절까지 막 이러면서 가장 유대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랑받은 왕 중에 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이 므깃도 전투에서 죽임당했을 때 하다드림몬이라는 곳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히 통곡하고 애통해하면서 이 왕의 죽음을 슬퍼했다. 얼마나 슬퍼했던지 그게 또 다른 선지자가 그걸 이용해서 장차 너희가 너희들의 왕 예수 그리스도 알아보지 못했다가 너희가 알아보게 될 때가 올 것이다. 그때가 되면 과거에 가장 사랑받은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가장 사랑받았던 요시야 왕의 죽음 앞에서 심히 애통했던 이스라엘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앞에, 그 죽음 앞에 가장 깊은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와 그 형편 그걸 놓고 이 백성이 통곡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될 것이다. 이것을 스가랴가 예언을 해요. 그 내용에 등장하는 것이 딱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참 아이러니예요. 유월절을 가장 지킨 왕, 가장 사랑받은 왕, 그건 딱 예수 그리스도를 떠오르게 만들어요. 유월절과 무교절에 성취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의 십자가 죽음, 그의 죽음을 바라보고 찌른 바를 바라보고 이 백성이 심히 통곡하면서 돌아오게 될 건데 하다드림몬에 있던 통곡과 같이 통곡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